안녕하세요, 봉자입니다. 나주에 사시는 구독자님께서 생강을 보내주셨습니다. 세상에, 어머, 이렇게 야무지게 생강이 이렇습니다. 어, 세상에 생강이, 와, 이렇게 많이도 보내주셨네. 어머, 세상에. 와, 감사히 잘 먹겠습니다. 아, 이렇게 많이 보내주셨어요. 생강청을 담글 건데요. 어, 담그기 전에 우리가 생강을 씻을 때 어, 껍질을 벗기지 않고 간단하게 씻는 방법이 있어요. 어, 이걸 알려드릴게요. 와, 세상에, 이건 너무 커요. 이렇게 어, 이 흙이 사이사이 있기 때문에 다 이렇게 떼놓으세요. 이렇게 다 떼놓습니다. 그런 다음에 흙을 한번 씻어야 되니까 물에다가 불려주는 게 좋아요. 물에. 안녕하세요. 오늘은 생강을 좀 쉽게 씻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이 생강 씻기가 참 불편하죠? 속에 막 흙도 끼어 있고, 어, 그래서 오늘 이 양파망을 가지고 생강을 한번 씻는 거를 해보겠습니다. 이 양파 자루가 중간치기도 있고 또 이렇게 큰 것도 있고 그래요. 이거는 이제 크기에, 어, 양파의 양에 따라서 사용을 하시면 됩니다. 뭐 양이 많으면 큰 양파 자루를 사용하시고요. 또 양파가 뭐 적으면 이 중간치기, 이 크기에 따라서 양파 자루를 쓰면 됩니다. 자, 먼저 생강을 양파 자루에 이렇게 넣어주세요. 이렇게. 이 양파 자루에 생강을 넣었으면 물에다가 좀 불려주세요. 흙이 불어서 좀 떨어지게 이렇게 물에다가 좀 불려둡니다. 한 삼십 분 이렇게 불려주세요. 손으로 이렇게 빡빡 문질러세요. 네, 그럼 흙이 떨어져 나가고요. 그리고 이 햇, 이 생강은 껍질을 일일이 안 벗겨도 됩니다. 부드러워, 껍질이 부드러워갖고요. 네, 그런 다음에 이렇게 또 헹궈내고 또 문지르고 이러면은 금방 씻기가 좋아요. 저는 이 생강 씻을 때 이렇게 씻어요. 그러니까 일일이 껍질 벗기기도 귀찮고 해서 그냥 자루에 넣어서 이렇게 빡빡 문지르면 어, 꺼내 가지고 이제 그 속에 하나하나 뭐 혹, 어, 사이사이 이제 칼을 가지고 긁어내면 됩니다. 아주 편리하고 쉽고 간단하고 그래요. 예, 지금 한번 보겠습니다. 껍질이 이 망에 다 이렇게 붙어 있어요. 이렇게. 예, 이렇게 쏟아 가지고 자, 흙은 다 떨어졌습니다.
이렇게 다 떼주세요. 이렇게. 껍질이 많이 나오죠? 여기 입으세요. 껍질이 막 벗겨져 가지고 이렇게 많이 나옵니다. 햇생강은 이렇게 껍질을 깨끗하게 안 벗겨도 돼요. 그 껍질이 부드러워서 그냥 이렇게 망으로 해도 잘 벗기십니다. 속에 있는 여기 흙, 이것만 제거하면 돼요. 됩니다. 이, 이것만 제거하면. 예, 이렇게 껍질을 벗겼어요. 껍질을 완전히 안 벗겨도 됩니다. 그냥 씻기만 한 거거든요. 예, 양파망에 씻기만 했는데 이렇게 잘 됐어요. 예, 이렇게 물기를 빼주세요. 지금 생강청을 담글 거거든요. 예, 물기를 좀 뺀 다음에 어, 사용을 해야 됩니다. 어, 생강 삼 킬로그램를 하겠습니다. 삼 킬로그램에 이제 배 두 개를 넣을 거예요. 그냥 갈면, 예, 생강에 물이 없기 때문에 잘 안 갈리거든요. 그래서 배를 이렇게 넣겠습니다. 어, 껍질하고 실을 이제 빼고, 어, 이렇게 깎아주세요. 어, 그런 다음에 이렇게 사 등분으로 잘라주세요. 어, 생강만 갈면 그 물이 없어서 잘 안 갈려요. 그래서 배를 넣으면 생강이 잘 갈립니다. 예, 이렇게 해서 배를 이제 갈아 놓을게요. 어, 배를 갈아 놓고요. 생강을 쓸 겁니다. 생강을 아까 씻어 놓은 생강을요. 어, 지금 썰어서, 어, 같이 또 배하고 갈아 놓은 배하고 갈아주세요. 믹서기에. 어, 직접 농사진 거를 이렇게 보내주셨어요. 구독자님께서 어, 나주에서 온 이 생강이에요. 색깔도 너무 예쁘죠? 아주 향도 아주 향긋하고 좋습니다. 생강 빛깔부터 달라요. 정말 직접 농사를 이렇게 지으셔서 보내주셨는데 정말 감사히 잘 먹겠습니다. 이렇게 좀 얇게 저미어 가면서 썰어주세요.
예, 이렇게 이제 썰어 놓은 생강을 믹서기에 갈 거예요. 아까 배 갈은 그 믹서기에 그대로 넣고 어, 갈아 놓은 배를 배즙을 넣어서 함께 갈 거예요. 예, 배즙을 갈아 놓은 배즙을 넣습니다. 이 처음에는 이 그 덩어리가 걸려갖고 잘 안 갈려요. 그 분쇄기로 좀 분쇄를 한 다음에 믹서기로 싹 돌리세요. 그러면 잘 갈립니다. 좀 더 곱게 갈기 위해서 한 번 더 돌릴게요. 양이 많아서 한꺼번에 믹서기를 다 못 돌려서 한번 일단 체를 받친 다음에 그 채, 이 체를 받쳐서 밑에 나오는 어, 이 물을 가지고 접을 가지고 다시 생강을 갈 거예요. 어, 생강을 갈은 거를 이리 담고요. 이제 골고루 저어주세요. 약간 이렇게 저어가면서 어, 설탕을 붓는데요. 생강이 지금 삼 킬로그램입니다. 예, 설탕도 삼 킬로그램를 넣어주세요. 일 대 일 비율입니다. 설탕 많이 넣는 거를 뭐 겁을 내고 그러는데요. 어, 이 생강청 담글 때는 설탕이 덜 들어가면 금방 상해요. 그래서 설탕을 좀 약간 넉넉히 넣어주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발효도 다 잘 되고요. 또 맛이 있어요. 예, 이렇게 설탕을 어, 한꺼번에 안 넣고 저어가면서 이렇게 넣어줬습니다. 넣어줍니다. 그런데 이 설탕이 지금 좀 녹아야 돼요. 이렇게 젓은 다음에 어, 조금 녹을 때까지 기다리세요. 어, 생강은요, 항산화 작용을 한다고 하네요. 활성화산소를 억제해서 노화를 방지하고 몸을 따뜻하게 만들어서요, 우리 갱년기 여성들 어, 한테 다양한 여성질환을 예방한다고 합니다. 또 혈소판의 응집을 어, 억제해서요, 혈전을 막아주기 때문에 뇌경색, 심근경색, 고혈압 예방에 좋다고 하네요. 열탕에서 소독된 유리병을 준비해 주세요. 전날 소독을 다 해놨었습니다. 설탕이 녹아서 노랗게 됐죠? 어, 이거를 소독된 병에 담겠습니다. 이 물도 약간 생겼고요. 예, 지금 어, 병에 담아 보겠습니다. 혈관을 깨끗하게 하고 또 감기에 어, 정말 좋죠? 어, 이렇게 생강을 어, 생강청을 만들어서 다양한 요리에도 사용하고 또 이걸 곱게 갈았기 때문에 생강차를 그대로 마셔도 돼요. 그리고 이 설탕에 재서 바로 먹어도 됩니다. 뭐 며칠 있다 먹어도 괜찮 좋지만 저는 바로 먹었어요.
얼마나 진하고 맛있는지 몰라요. 정말 이렇게 해서 생강청 완성을 했습니다. 나주에서 보내주신 구독자님 정말 감사합니다. 예, 한 병 더 담겠습니다. 한 병 담았고요. 또 하나 더 남아서 담고 있습니다. 생강도 껍질째 먹어야 또 영양 섭취에 더 좋다고 합니다. 그리고 혈액순환, 콜레스테롤, 어, 또 그 수치 감소를 가져오고요. 어, 지방 연소를 해서 체중 감소에 또 도움이 된다고 하네요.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생강을 가지고 생강청을 담궈 보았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